약속드립니다. 점심쯤 됐을 때는 오십 퍼센트, 저녁쯤 됐을 때는 칠십 퍼센트, 다음날 됐을 때는 팔, 구십 퍼센트가 사라지게 됩니다. 진골추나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아침에 잠에서 깨신 분들이 목이 안 돌아간다, 잠을 잘못 잤는가 보다, 아니면 어제 일을 무리하게 해서 그런가 보다 해서 목이 이렇게 돌아가지가 않기 때문에 목을 돌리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돌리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증상입니다. 어, 이걸 보통 한방에서는 항강증이라고 하고 또 낙침이라고 하는데, 이 목이 안 돌아가는 것은 잠을 잘못 자서도 아니고 또 일을 과하게 해서도 아닌 바로 내 몸에 좀 심한 한기가 들어왔을 때, 곧 차가운 기운이 들어왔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곧 지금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은 찬 거 많이 먹고 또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맞으면서 취침을 하게 되면은 이 목 주변에 있는 근육이 경직이 되면서 목을 돌리는 근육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심한 통증도 같이 발생시키는 그런 증상입니다. 자, 결국 원인이 바로 차가운 기운, 곧 차가운 물과 음료, 음식, 그리고 차가운 바람이 원인이기 때문에 그 원인을 먼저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생기면은 첫째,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를 따뜻하게 하고 목을 좀 따뜻하게 하고, 그와 더불어서 찬 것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 또 직접적으로 불어오는 찬바람, 에어컨 바람 같은 것은 확실하게 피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지금 하는 동작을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아침에 일이 생겼으면은 점심쯤 되면은 약 오십 퍼센트, 저녁 좀 되면은 칠십 퍼센트 정도의 증상이 어, 사라지고 다음날 일어나게 되면은 뭐 팔, 구십 퍼센트까지 통증이 없어지고 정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이걸 잘 못하게 되면은 하루 종일, 아니 일주일 이상을 계속 목을 돌리지 못해서 굉장한 통증과 불편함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럼 자세히 보세요. 자, 이 원인은 두 가지 근육이 한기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은 건데, 첫 번째는 우리 목에 있는 중사각근이라는 근육과 또 견갑거근이라는 이 두 가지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전문가한테 맡길 수도 있지만은 혼자 스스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절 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돌아보면은 여기 유양돌기라는 거 붙어서 이렇게 쇄골까지 또 흉골까지 붙어있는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몸을 제껴보면 여기에 두툼하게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또 있습니다. 그 흉쇄유돌근과 이 승모근 사이를 이렇게 손을 넣어서 만져보면은 아주 고통스러울 만큼 아픈 근육이 잡혀집니다. 앞쪽에 있는 아픈 근육이 중사각근이고 뒤에 뒷구 쪽까지 가서 만져보면 아픈 근육이 바로 견갑거근입니다. 잘 모르겠으면은 여기서부터 계속 같이 문질러 봐서 아픈 근육이 있으면 거기를 꽉 압박을 하고 고개를 이렇게 치골도 해보고 돌리기도 하고 마사지를 하면서 약 일 분 정도를 풀어주고, 또 다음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딱 문질러서 아픈 거 있으면은 이렇게 치골도 해보고 고개도 계속 돌려보고 또 마사지도 해서 일 분 정도, 이것을 한 시간 간격으로 일 분씩 일 분씩 또 한 시간 지나면 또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따뜻한 차를 마시고 배를 좀 따뜻하게 하고 여기 목 주변을 어 이렇게 타올 같은 걸로 덮어서 찬바람이 쏘이지 않게 이렇게만 꾸준히 해주시면은 제가 약속드립니다. 점심쯤 됐을 때는 오십 퍼센트, 저녁쯤 됐을 때는 칠십 퍼센트, 다음날 됐을 때는 팔, 구십 퍼센트가 사라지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할 게 바로 원인이 차가운 음식이나 물, 음료, 또 차가운 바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만 피하시고 지금 제가 한 대로 따라 하시면은 항강증이라는 이 증상, 고통으로부터 여러분은 확실하게 자유로우실 겁니다. 제가 자세하게 중사각근과 견갑거근을 다시 마사지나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다시 뒷 영상에 같이 띄워드릴 테니까 잘 따라하셔서 이런 통증으로부터 해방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는 바로 이 줄로 쭉 그어진 것이 바로 흉쇄유돌근이고, 그 바로 점선으로 그려진 것이 바로 이게 중사각근입니다. 그리고 여기 잡히는 이 승모근, 승모근 바로 앞쪽에 제가 또 선으로 그어놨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앞쪽에 보면은 굉장히 딱딱한 근육인 바로 견갑거근이 점선으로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을 지그시 누르고 마사지를 하고 고개를 치골시키고 또 여기를 누르기도 하고, 또 다음은 견갑거근도 마찬가지로 윗부분을 누르기도 하고 아랫부분을 눌러서 가장 아픈 자리가 있습니다. 가장 아픈 자리, 어디를 누르든지 가장 아픈 자리가 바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거기를 압박을 하셔서 마사지를 하셔도 되고 고개를 치골시키고 회전시키는 방법으로 어, 근육을 풀어줘도 됩니다. 이 두 근육만 확실하게 잘 풀어주시면은 항강증으로부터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해방되실 겁니다. 자, 잘 숙지해 보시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